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자전거 타러 왔다가 다리 밑에 엄청 큰 거미가 있네요. 와, 진짜 큽니다.
그걸 왜 찍어요?
진짜 크네요.
아, 만질 뻔했어.
그리고 더 이 옆에도 큰 거미. 와, 살면서 이렇게 큰 거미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저 봤어요, 오늘.
크기가 한 6cm, 7cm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저게 거미라고?
다리 길이까지.
아, 저기
호랑이 거미 같습니다.
작은 거미도 있어요.
건드리면 어떻게 할까요?
네?
한번 건드려 볼까요?
아니야! 그럼 저 만지지 마세요.
막대기 같은 거 없나?
없어요!
요거 한번 주워봐. 주워.
주워주세요.
저거.
여기?
저거. 나무 풀 같은 거. 저기 있잖아. 바닥에.
저거? 못하겠어.
못하겠어?
주워주세요. 근데 그걸 왜 만지는 거예요?
우와, 진짜 크다. 오! 우와, 공격을 하네요.
무섭잖아요.
우와, 엄청 크네요. 엄청 커.
저기 작은 거미도 만져봐요.
공격, 공격. 이야, 도망가지도 않네요, 이게.
외계인 같아.
보통 거미 같으면 도망갈 것 같은데.
아,
오! 오, 진짜 놀랐어요.
그럼 저기 미니 거미 해봐요. 미니 거미.
우와, 진짜 무시무시한데?
미니 거미야.
미니 거미한테?
저기 있잖아, 미니 거미.
아, 이거 잘해가지를 않는다. 이건 좀 작네. 여기 암놈이고 저기 순놈인가? 우와, 진짜 한 7cm 정도 되겠네요.
7m.
<laughs> 7cm, 7cm. 도망가지를 않는다, 진짜. 겁이 없다. 자기 집이라서 그런지. 오, 움찔움찔. 우와.
무섭나봐. 걔 떨어지면 어떡해요?
떨어지면 피해야지. 도망간다, 이제. 후이슈. 오. 야, 무시무시하네.
거미의 천적은 누구예요?
얘한테는 천적이 없을 것 같다. 새 같은 게 잡아먹을 수도 있지. 야, 예, 이제 자전거 타러 왔다가 진짜 엄청난 곤충을 발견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도망가질 않네요. 겁이 없습니다.
거미처럼 도망가지 않아.
예. 거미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가 개구쟁이.
끝.